아까 함께 해봤으니 생략하고 사십칠 쪽 규칙을 한번 찾아봅시다. 빈칸의 간지를 전부 다 써놓아 볼게요. 십 간과 십이 지를 합해서 간지라고 해요. 빈칸에 써보면 규칙을 한번 발견해 봅시다. 자, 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어, 계속해서 가로줄은 계속해서 가로줄 끝은 자축인묘로 시작이 되네요. 자축, 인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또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그럼 이제 앞에 있는 것을 해볼게요. 음, 제일 처음 갑부터 시작해 봅시다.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계 열 개 끝났고, 다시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계 열 번째 또 끝났고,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계 또 끝났고, 삼십 번째였어요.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계 사십 번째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그 다음은 임계겠네요. 오십 번째, 그 다음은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육십 번째. 그 다음은 갑, 어? 갑자가 드디어 다시 시작이 되었어요. 다시 제일 처음과 똑같은 게 드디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몇 번째입니까? 여기까지가 육십 번째였으니까 여기는 육십일 번째죠. 그래서 다시 갑자가 돌아왔다고 해서 돌아올 회자를 써서 갑이 돌아왔다라고 해서 회갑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할아버지, 할머니 나이가 만으로 육십일 세가 되셨으면 아, 다시 육십 년이 지나셔서 원래의 띠로 돌아왔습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해서 회갑 잔치를 연다고 합니다. 간지는 그럼 몇 년마다 반복이 될까요? 바로 육십 년마다 반복이 되는 거죠.
십 간 또는 십이지에서 규칙을 또 하나 찾아봅시다. 어떤 규칙이 보이나요? 세로줄 똑같이 계속 인, 묘가 반복이 되는 것도 보이고 두 칸 띄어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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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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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 두 칸 띄어서 보이는 게 있네요. 여러분들 같은 색깔로 표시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갑자가 들어갔으면 까만색으로 똑같이 색칠을 해보고 또 을자가 들어갔으면 똑같이 세모 이렇게 표시해봐도 괜찮고 색깔이나 모양으로 표시해보세요. 여기에서 찾은 규칙을 한번 이야기해보면 재미있겠네요.